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토지 건물 찾아 현장에서 발로 뛰는 급매물 임장TV입니다. 연일 이상기온으로 더위에 지치는 하루였는데 시간이 답인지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불어와 한결 생활하기에 좋은 것 같네요. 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경기도 안성시 일죽면과 이천시 율면과 경계를 같이한 충북 음성군 금왕읍 금성 저수지 앞 이렇게 내곡 낚시터 대로변 앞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오늘 방송하여 드리는 시골집이 위치한 곳은 위쪽으로는 이천시 율면, 서쪽으로는 안성시 일죽면으로 연결되는 지리적으로 매우 위치가 좋은 곳입니다. 오늘 시골집 이 바로 이렇게 금왕읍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삼성면 시내 쪽에서도 직선 3km라서 차량 한 6, 7분이면 도달이 되고요. 삼성 하이패스 나들목에서 5km 정도가 나오니까 10분이면 도달을 해서 수도권 접근성도 매우 좋은 그런 물건입니다. 자, 오늘 물건은 정말 엄청나다라고밖에 <laughs> 표현이 안 되는 역대급 물건으로 계획관리 대지 138평 안에 허름하지만은 고쳐 사용할 만한 시골집 20평을 너무나 급하게 헐값에 이렇게 파시는 물건인데요. 오늘의 시골집이 이렇게 위치한 곳은 2차선에서도 100여 미터 거리고 바로 1, 2분 걸어서 마을버스도 이용하실 수 있는 마을 안 도로에 제대로 접한 그런 물건입니다. 워낙 구독자님들께서 저렴한 시골집으로 소액 물건을 찾아달라는 요청, 그런 전화를 받을 때 간혹 3천만 원 이하는 없는지 정말 어렵게 기거할 주거지를 찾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오늘의 물건은 아예 3천도 2천도 필요 없습니다. 시원하게 138평 토지 다 이용하시고 시골집 매매가가 단돈 두구두구두구두구 800만 원에 빠밤. 그냥 다 가져가서 고쳐 쓰시래요. <laughs> 대박이죠? 시골에 내려오셔서 큰 돈 안 들이고 돈이 부족해 월세라도 이렇게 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셨던 분들은 바로 오늘의 물건이 딱입니다. 우리 주택에서 저수지 낚시터도 이렇게 500m 정도니까요. 여기까지 오는데도 한 낚시 즐기는 그런 구독자님들이라면은 더할 나위 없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세컨하우스나 시골살이 하시면서 텃밭 이렇게 갖고 가시면서 주변으로 이렇게 정리하셔서 살기가 너무 좋은 그런 시골집입니다. 주변에 축사가 없는 시골집이라 공기도 매우 좋으며 2차선 대로변에서 아스팔트 포장 도로로 진입하는 도로도 아주 좋고 다소 고쳐 쓸만한 시골집으로 계획관리지역 시골집도 20여 평 정도나 되니까요. 워낙 싸니까 집은 수리하셔서 마당 정리하시고 쓰시면 됩니다. 자, 바로 현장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2차선변에서 바로 한 100여 미터 걸어 들어오면은 우리 마을 동네가 이렇게 딱 시작이 되어요. 주변으로 정말 한적하게 조용한 마을 동네가 구성이 되어 있고, 이렇게 아스콘 포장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도로로 널찍하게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주택과 토지가 있는 곳 조금 이제 한동안은 방치가 되어 있는 그런 상태여서 조금 어수선한 그런 이제 상태이긴 하지만은 앞에 전면 도로 굉장히 넓게끔 잘 붙어 있는 그런 형태 확인이 되고 계시고, 주변으로 이렇게 당산나무 옆쪽으로 운동할 수 있는 그런 공간, 또 이렇게 또 마을 사람들이 모여서 이렇게 담소를 나눌 수 있는 공간, 또 바로 옆쪽에 조금만 걸어가면 저기 보이시는 게 바로 버스 정류장까지도 마을 버스가 다니는 그런 정류장까지도 가까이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좀 지난번에 이제 저희가 토지와 시골집을 최근에 한번 방송을 해드려서 너무나 좋은 가격에 이렇게 매수를 해가신 이제 그런 구독자분이 있으셨는데, 오늘의 물건은 정말 <laughs> 정말 같은 비슷한 동네인데 너무나 말도 안 되게 이렇게 싸게 저렴하게 나와 있는 그런 이제 물건입니다. 현재 보이시는 것처럼 삼거리 구성이 잘 되어 있고, 이렇게 마을 포장도로 잘 되어 있고요. 세 갈래길로 나뉘면서 이렇게 주택들이 이렇게 앉혀져 있는 전형적인 시골집 농가가 자연적으로 이렇게 취락으로 만들어져 있는 그런 형태의 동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다니는 길이 널찍하게 마을 포장 도로가 제대로 잘 정비가 되어 있어서 좀 가구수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잘 이용하실 수 있게 이제 음성군에서 이렇게 잘 정비를 해주신 것 같아요. 자, 요 길을 따라서 바로 저희 주택과 토지가 이렇게 또 앉혀져 있습니다. 주변이 너무나 깔끔한 그런 동네이고 혐오시설 없이 정말 제대로 이렇게 마을 사람들이 어울려져서 살아가는 바로 이제 그런 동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주택 현장 거의 다 도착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지금 저희 맞은편에 보이는 하우스 같은 것이 이제 하나가 있고, 그 옆쪽으로 이제 저희 토지, 그다음에 이제 주택이 있는 현장이 다 도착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변에 이렇게 나물 수풀이 조금 많이 자라 있어서 그런 부분이 지금 좀 어수선하고 이렇긴 한데 정비만 하시면은 충분히 옆집 이렇게 잘 갖고 놓으신 주택들 마냥 사용하실 수가 있는 그런 정도의 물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우리 주택의 방향 남동향 쪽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바로 현재 보이시는 짜잔, 이 건축물이 되겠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한번 제대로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앞마당 공간 앞쪽으로 조금 이제 뭐 컨테이너 같은 거는 이제 치워 가신다고 하니까 그쪽도 굉장히 널찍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안쪽에 본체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이제 좀 널찍하게 만들어져 있으니까 그거 이용하셔서 수리하셔서 이용하시면서 주변 정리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 그런 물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왼쪽에도 이제 예전에 그 이용을 하셨던 오래된 허름한 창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뭐 소 같은 경우에도 예전에는 가축을 갖다가 이렇게 집 내부에서 한두 마리씩 키웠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좀 만들어 놓으신 그런 공간이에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필요 없으시면은 싹 다 깨끗하게 걷어내셔서 텃밭 위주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만한 이제 그런 상태입니다. 자, 여기서 이쪽에는 이제 창고 공간 별도로 이렇게 세 개가 연결되어서 칸막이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그냥 뭐 포크레인 같은 거로 쭉 눌러가지고 한번 폐기물 처리하시면 되는 그런 정도의 이제 시멘트 벽돌 같은 그런 이제 상태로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뒤로 돌아가다 보면은 뒤에도 이렇게 조금 담장이 무너지고 하긴 했는데 이쪽 공간도 꽤나 넓습니다. 자, 이런 공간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정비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될 만한 그런 상태이고, 여기는 판넬 구조로 조금 더 짜셔가지고 그 널찍하게 주방도 이용해 보시고 바깥 주방으로 이용을 또 해보시고, 또 이렇게 세탁기 같은 것도 여기서 빨래 하시게끔 만들어 놓으신 이런 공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뭐 허드렛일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수도 수전까지도 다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활용하시기에는 그나마 괜찮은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제 본체로 들어가게 되면 본체는 약간 단이 올라가 있어서 툇마루 안쪽으로 이렇게 주택이 구성이 되어 있고, 자, 이 왼쪽으로 가다 보면 여기가 이제 좀 이제 여러 가지 물건 말려놓고 농사 지을 때 뭐 하시라고 이렇게 이제 지붕만 씌워놨던 그런 철 구조물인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도 다 제거하시면은 텃밭이 엄청나게 크게 나옵니다. 거의 뭐 138평 정도의 토지가 되니까 그 정도 공간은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게끔 주변 공간 정비만 잘 하신다면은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여기 툇마루 안쪽으로 주택으로 한번 들어와 봤어요. 오래된 시골집이라 서까래가 살아있는 그런 정도의 이제 시골집입니다. 이렇게 앞쪽 쭉 툇마루 연결해서 그 다음에 이렇게 창문, 거기에는 이제 조금 창문 설치를 해서 해놓으셨고, 자, 앞마당, 우리 집 앞마당을 다 바라볼 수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저 컨테이너는 치워주신다고 하셨으니까 나머지 주변 정리하신 다음에 활용을 하시면 되는 그런 정도의 주택이 되겠고요. 왼쪽으로는 이렇게 정겨운 벽장까지도 그대로 살아있는 옛날 전형적인 시골집 할머니 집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방이 조금 이제 직사각형 형태의 문이 양쪽에서 들어갈 수 있는 그렇게 되어 있는 방 구조 하나 나오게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출입문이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조금 이제 뭐 키를 높여서 좀 이제 출입을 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드셔도 되고, 그냥 이런 상태로도 정겨운 상태로 이용을 하셔도 되는 그런 이제 주택이네요. 자, 이쪽에 조금 더 여유 공간이 있고 여기에 이제 방이 하나가 아담한 사이즈의 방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바로 아궁이하고 연결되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여기가 조금 이제 그 아궁이 찜질방 그런 식으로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는 그런 구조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방이 하나, 두 개가 나오네요. 일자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옆쪽으로 부엌을 달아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그런 형태의 구조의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앞마당 충분히 널찍하게 활용할 수 있는 공간 이제 확보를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 그런 상태이고, 바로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에 이제 아궁이, 예, 요거 같은 경우에도 일부러 만드시려면 굉장히 요즘은 살려서 저렇게 만드시려면 비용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 전통 스타일로 그대로 그쪽은 하나 이용을 하셔도 될 만한 그런 상태입니다. 현재 우리 주택 워낙 이제 저렴한 가격으로 이렇게 주셨기 때문에 주변 정리하고 뭐 철거하고 하실 것들은 이제 매수인분이 알아서 이렇게 이용하시고 사용을 하시면 되는 그런 상태의 물건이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현재 지금 전체 계획관리지역 대지 138평을 지금 이제 그 토지주가 별도로 계시고 그 토지주한테 1년에 40만 원 정도를 납부를 하고 계시다고 해요. 그러니까 한 달에 뭐 3만 3천 원 정도 그런 꼴이니까 너무나 저렴한, 이거는 뭐 월세 어디다 내고 시골집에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뭐 전세로 이렇게 들어가서 전세돈 떼일 염려 그런 거 없이 안전하게 지상권까지도 내 거가 있으니까 충분히 뭐 나가라 들어가라 하지 않고 그대로 제대로 이용을 하실 수 있는 너무나 가성비 최강의 막강의 물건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는 오지가 아닙니다. 바로 수도권 근접한 삼성 하이패스 10분 거리에 정말 경기권에 너무나 근접한 바로 그런 지역이에요. 주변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혐오시설 없이 도로 정비도 너무나 잘 돼 있고요. 위성 지도로 바로 우리 토지 모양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아스콘 포장 잘 된 마을 도로 안에 이렇게 제대로 접합이 되어 있는 주택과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본체 옆쪽으로 사용하고 있는 그 오래된 이제 건축물 같은 경우에는 깔끔하게 다 정리를 하셔서 앞에 텃밭 만드신다면은 충분히 텃밭 공간 널찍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138평 정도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주소 음성군 금왕읍 구계리 계획관리지역의 대지 138평 정도 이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현재 시골주택 지상권으로 매매가 800만 원에 인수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주변 정리 널찍하게 하셔서 텃밭 일구시면서 주택 이용하시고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물건이고요. 워낙 저렴한 가격으로 이렇게 매수하셔서 이용하실 수 있는 주거지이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전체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내일도 급매물 임장TV 하세요. 감사합니다.